안녕하세요. 사진작가 Hakbong입니다. 저는 태국 북부에 살고 있는데 오랫동안 기획해 왔던 집을 이제 드디어 짓게 되었습니다. 오늘 건축사무소에서 와가지고 집을 앉힐 위치를 마킹해 두었습니다. 땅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긴 해요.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옆집은 부동산 회사가 소유를 하고 있습니다. 이 회사는 이 부동산 같은 것들을 저렴하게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비싼 가격에 다시 내다 파는 재판매를 전문적으로 하는 그런 회사예요. 문제는 이 회사가 이 지적도에 따라 가지고 정확하게 담장을 치지 않고 자기네들 마음대로 그냥 담장을 일직선으로 쳐버렸어요. 그래서 어제 우리가 이 회사에 방문을 했습니다. 담당자를 만나서 이쪽 부분에 지적도상 안 맞는 문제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. 그리고 어차피 우리가 지금 새로 집을 짓고 지적도에 맞춰서 새로 담장을 잘 건설해 주겠다. 대신 현재 설치해 놓은 담장을 이제 철거를 해달라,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. 그런데 이 회사의 담당자가 아주 반응이 시큰둥하면서 자기는 뭐 손 하나 까딱할 수 없다, 우리는 잘못한 거 없다, 이렇게 말을 했어요. 보통 제 경험상 태국에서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제가 바로 만약에 우리 땅으로 이 담장이 1cm라도 들어와 있으면은 당장 고소하겠다, 이렇게 말하니까는 태도를 바로 바꿔가지고 알았다, 그러면은 내일 나가서 한번 살펴보겠다, 이렇게 말을 해가지고 지금 사람들이 이렇게 와 있습니다. 회사에서 나온 사람들이 뭔가 특별한 일은 하지 않고 그냥 이것저것 둘러보기만 하고 있어요. 토지 경계 측량은 3, 4년 전에 제가 돈을 한 3,000밧인가 4,000밧을 주고 이 정부에 의뢰를 해가지고 했습니다. 그때 촬영해 놓은 사진, 지금 문제가 되는 그 경계 말뚝은 여기에 있습니다. 이게 땅 속에 묻혀 있기 때문에 조금만 파면은 바로 발굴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아무도 파지를 않아요. 아무튼 지금 현재 설치되어 있는 담장이 이거를 계속 쓸 수도 없고 그냥 임시로 이렇게 설치해 놓은 가설 담장이라서 보기도 매우 안 좋죠. 지적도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담장이 일직선으로 가면은 안 돼요. 살짝 꺾어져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되는데 현재는 일직선으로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. 경계 말뚝을 찾아보면은 확인이 가능하겠지만 뭔가 이게 100% 잘못된 건 확실하죠. 아무튼 현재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공사하는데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. 나중에 경계 말뚝을 찾아가지고 새로 담장을 공사할 때 확실하게 경계를 맞추면 될 것 같아요.
오늘 건설사에서 결정할 중요한 일은 이 집의 위치를 정확하게 결정하는 것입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 장모님이 추진하는 이 집 짓는 의식을 치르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다들 서두르고 있습니다. 의식은 스님을 불러서 뭔가 기도를 드리는 것입니다. 스님이 이 땅에 깃들어 있는 뭐 귀신들한테 뭐 양해를 구한다든지 뭐 그런 느낌으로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건설사에서도 그 기둥 하나를 일단 먼저 설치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는 거예요. 이게 우리가 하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행사입니다. 건설사에서도 이 팔을 걷어붙이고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있고 장모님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튼 뭐 이 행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장모님이 전적으로 알아서 할 생각입니다. 아무튼 비공식적이지만은 오늘 이렇게 첫 삽을 뜨게 되어 가지고 굉장히 기쁜 마음이에요. 큰 건 아니지만 이렇게 집의 위치를 표시를 하고 나니까 진짜 이제 공사가 시작되는 듯한 그런 기분도 들고 공사가 예정대로 잘 진행될지 그런 걱정도 들기도 합니다. 한국에서 집 짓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닌데 태국에서 말도 잘 안 통하는 상태에서 이렇게 집을 지려고 하니까는 여러 가지 걱정이 앞서기도 합니다. 모쪼록 집 짓는 일이 순탄하게 흘러갔으면 합니다. 네, 이렇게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